아이고, 사장님.
아유, 무슨 기프티콘을 보내셨어요?
아이고, 참말로 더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아, 참. 아니, 어제 그냥, 아니, 어제 그냥 저는 퇴근하는 길이라 바로 옆에다 그냥 공짜로 돈 벌고 좋았는데.
그냥 커피라도 한 잔 하시라고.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잘 해주셔가지고 잘 또 커피 잘 되고 해야죠. <laughs>
아, 잘 돼요, 작동?
네, 작동 잘 되고, 네, 뭐 문제 없고 좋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니, 뭐 이렇게 선물을 <laughs> 딱 퇴근하는 길에 또 깜짝 놀랐네, 선물이 들어와서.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퇴근길에 또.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 저희가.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전화번호가 이것뿐이 없어가지고.
아, 예, 예.
<laughs> 네.
아유, 제가 얘기 잘 전하고.
감사합니다. 예.
네, 네. 하여튼 강건하시고 저희가 또 잘 부흥이 되면은 <laughs> 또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아시는 저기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저기 이사하시면 항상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네. 아유, 물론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건강하세요.
네, 절대로 비싸게 받지 않습니다.
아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오랜만입니다.
네.
네, 뭐 화장실 뭐예요?
화장실 벽 타일이 하나가 쩍 하면서 그냥 짜갈라졌어요. 그냥 꼭 수리 안 한 방인데, 네, 이번이 한 두세 장 되는 것 같은데,
네, 한 장이에요? 그게 아마 두세 장이 아닐 거예요. 그 주위 뛰면 한 9장 정도 떨어질 거예요.
그럼, 예, 그 워낙 그런 방이 또 있었어요. 저희 그때 공사할 때도.
벽체 아마 다 떨어질 건데, 그거. 네.
네, 그래서 그냥 다 리모델링 하려고 그 화장실을.
아, 화장실 전체를 하려고요, 다?
전체요. 예, 전체.
아하, 저는 부분만 하는데.
아, <laughs> 부분만 하신 뭐 타일만 그 깨진 거 부분만 그러면은 갈아주시.
<laughs> 뭐 그렇게는 하는데 어차피 오래된 건물이면 하는 게 낫죠.
네.
손님 받는 거니까 다 전체적으로.
네.
근데 제가 전체적으로 하기에는 그 에어컨 설치가 너무 바빠가지고.
아유, 그러시구나.
<laughs>
아니, 비수기가 없나요? 에어컨 설치는? 1년 12달 계속 바쁘시네요.
저는 되게 운이 되게 좋은 게 첫 해인데도 남들 10년 한 사람도 쉬고 있는데 <laughs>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아, 대단하십니다. 아유.
그리고 나중에 혹시 거기 안 이쁜 방 있잖아요. 에어컨 오래된 거.
네네.
지금은 리모컨 잘 먹죠?
네, 다 잘 돼요. 아직은.
네, 혹시 거기 이제 다 그때 리모컨 고치는 것도 다 부러져 있더라고요, 안에.
네.
네, 혹시 그거 나중에는 청소하지 마시고 그 저기 뭐지?
네.
그 벽걸이 쪽만 R22 거 정석형 거 이쁜 거 나오면 하나 갖고 있다가 그거를 교환해가지고 다는 걸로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시래기가 써먹을 수 있으면 그냥 쓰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만약에 갈 게 생기면은 지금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10만 원대 에어컨 뭐 19년식 이런 거 인버터형 같은 거 미리 잡아놔요.
네. 어, 있어요. 네.
당근 같은 데서 나오면은 잽싸게 잡아다가 창고에다가 넣어놓고서 그 사모님들이 필요하시면 혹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룸 같은 데도 사모님 사장님 많이 있거든요.
아, 네네. 네. 네.
그분들이 얘기 미리 해놓으면은 한 10만 원짜리 떼어놓고서 사다가 놓고 그거 갖다가 설치해주고 설치비만 받고 그러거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중간중간 점검 좀 해볼게요. 또 안 되는 괜찮은 거 있는지.
네, 그 사모님께 지금 R22가 여러 대가 아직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갈 거라고요, 분명히.
<laughs> 그렇겠죠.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청소 못 할 것 같던데, 그거는 <laughs> R22는 다 부러져가지고 안에.
아휴, 네. 알겠습니다.
뭐 제가 뭐 수리할 때도 돈도 되게 싸게 받고 했으니까 사모님.
그러니까요. 잘해주셔가지고 욕실도 어떻게 좀 싸게 잘 해주실까 연락드렸는데 아, 바쁘시구나.
아, 예, 저 사는 집 그 사모님 집주인 건물주인 화장실 두 대는 벽면 하나 다 떨어져가지고 두 개는 했었거든요.
어.
그것도 10만 원씩 뿐이 안 받고 했는데
<gasps> 10만 원 받고 그걸 어떻게 하세요? 힘드셔서. <laughs>
그때는 같이 사는 집이니까 제가 거기 새 들어 살 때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힘들어 죽을 뻔했죠.
와, 네. 네. 힘들죠. 아유, 그렇게 다,
그냥 어차피 일 끝나고서 그냥 사부작 사부작 한 거라 그냥 싸게 했는데
네.
아휴, 일단은
뭐 공사 뭐 잘 해주시는 업체는 모르시죠?
저는 음성이나 뭐 이런 쪽만 알죠. 그쪽에서 예전에 집을 만들고 했었기 때문에.
네.
혹시 당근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네.
대전 당근 올려보시고 견적을 여러 군데서 올 거거든요.
네.
화장실 사진만 보여주면은 견적 봐줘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 중에서 제일 싼 사람 아니면은 그 가격에서도 좀 네고를 이 사람은 이 가격에 해준다는데 사장님 혹시 이 가격에 해줄 수 있나요?
예.
뭐 이렇게 물어보고
그렇게라도 알아봐야겠네요.
조금이라도 싸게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에어컨 저기 뭐야 고칠 때나 아니 저기 교환할 때나 있으면 항상 전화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제일 싸게 해드리니까 예, 아시다시피.
네. <laughs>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사장님.
아유, 무슨 기프티콘으로 보내셨어요?
아이고, 참말로 더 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아, 참. 아니, 어제 그냥.
그냥 커피라도 한 잔 하시라고. <laughs>
아니, 어제 그냥 저는 퇴근하는 길이라 바로 옆에다 그냥 공짜로 돈 벌고 좋았는데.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잘 해주셔가지고 잘 또 커피 잘 되고 해야죠. <laughs>
아, 잘 돼요, 작동?
네, 작동 잘 되고, 네, 뭐 문제 없고 좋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니, 뭐 이렇게 선물을 <laughs> 딱 퇴근하는 길에 또 깜짝 놀라네 선물이 들어와서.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퇴근길에 또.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 저희가.
여기 사장님한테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전화번호가 이것뿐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아, 예, 예. 아유, 제가 얘기 잘 전하고.
감사합니다. 예.
네, 네. 하여튼 강건하시고 저희가 또 잘 부흥이 되면은 <laughs> 또 연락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아시는 저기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저기 이사하시면 항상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네. 아유, 물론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건강하세요.
네, 절대로 비싸게 받지 않습니다.
아유, 네.
<laughs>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